네, 저희 실습 들어가 볼 건데요. 일단 먼저 제가 보내드렸던 그 파일, 그 폴더를 이제 그 구글 드라이브에 이제 내 드라이브 위로 바로 넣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토치 캠프 이 파일로 들어오면 코드가 이제 제가 샘플 코드 3개를 준비했어요. 하나가 이제 MNIST example, 그리고 CIFAR example, 그리고 ImageNet example 세 가지입니다. 먼저는 이제 MNIST라는 데이터, 앞에서 이제 설명드렸던 그 숫자, 손글씨 숫자 데이터를 가지고 인식을 하는 거를 먼저 해볼 거고요. 그다음에 걔를 가지고 바꿔서 CIFAR 10으로 이제 그 데이터만 바꿔서 CIFAR 10으로 이제 인식을 시켜보는 그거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미지넷을 저희가 다 구현을 해보기는 좀 그렇고요. 이제 왜냐면 이게 되게 GPU를 많이 사용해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하루 만에 학습이 안 끝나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미 학습이 된 그런 이제 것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미리 이제 다운받아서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직접 찍은 사진이나 어떤 물체 같은 것들을 인식시켜 보면서 좀 재밌게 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좀 <laughs> 가지려고 해요. 네, 먼저 MNIST 열어보시면요. Colab으로 열어주세요. 어제 이제 Colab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Colab을 잠깐 다시 설명드리자면 이제 구글에서 제공하는 GPU 제공하는 이 툴인데, 이제 한번 처음에는 그냥 한번 돌려보세요. 이렇게 이제 재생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제 밑에 결과가 이렇게 쭉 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쭉, 네, 이렇게 만약 코드를 입력하라는 그게 나오면 이거 들어가셔가지고요, 로그인 하시고 요거 복사한 다음에 붙여 넣으시면은 되고요. 자, 잠깐 기다리시면 코드가 다운로드가 되면서 데이터 다운로드 하는 것 같아요. 네, 데이터 다운로드 받고 이제 학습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게 지금 프린트가 뭘 프린트하고 있는 거냐면 여기 우리가 아까 봤던 loss 값을 프린트하고 있거든요. 이 loss 값이 이제 계속해서 프린트가 이렇게 찍혀요. loss 값이 천천히 떨어지는 게 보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파라미터를 일부러 이제 좀 원래는 이게 MNIST가 되게 쉬운 데이터라 거의 한 번만에 <laughs> 거의 막 확 떨어져가지고 천천히 내려가는 이거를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하이퍼 파라미터를 좀 임의로 인위적으로 좀 이상하게 조정을 해놔서 성능이 많이 안 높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 loss가 떨어지는 걸 잘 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조정을 했는데, 요런 하이퍼 파라미터들 각자 이제 한번 돌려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하이퍼 파라미터들을 바꿔보세요. 여러분이 다 한번 각자 조정을 이것저것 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아까 이론 배웠으니까 여기 있는 네트워크 이제 모델이 여기 정의가 돼 있잖아요. 이게 정의가 돼 있고 이게 보드 이게 실행이 되는 코드 부분인데, 이 정의 부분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바꿔보세요. 그래서 성능을 한번 쉽게 98% 이상까지 한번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어렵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다들 올려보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잠깐 기다리시면 이제 학습이 이렇게 끝날 거고요. 여기 있는 이 메시지는 이제 제가 전에 학습을 이미 파일이 있다 이런 경고 메시지인데 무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안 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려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loss가 천천히 떨어지는 것들을 보실 수 있고, 보면은 특이한 부분은 여기 위에서는 loss가 별로 안 떨어지죠. 조금씩 떨어지다가 여기서부터 급하게 떨어지는 이런 구간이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네트워크 학습할 때 랜덤하게 찍어요. 그러니까 어떤 흰 initialization, 자비엘 initialization, 뭐 그런 이제 우리가 배웠던 그런 initialization 어떤 분포를 가지고 랜덤하게 weight가 초기화돼 있으니까 처음에는 이게 고양이다 개다 뭐 어떤 제대로 인식을 하는 게 아니고 막 그냥 랜덤으로 막 찍습니다. 찍었는데 거기에 대한 페널티를 가지고 찍었는데 우연히 맞춘 것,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학습을, 그런 것들을 가지고 실마리를 찾아서 학습을 해나가는 거거든요, 이 네트워크가. 그래서 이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batch size와 learning rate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batch size를 일반적으로 키우는 게 learning rate를 줄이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는데요. 같은 효과가 있다고 이제 논문에서 이야기하는 논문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batch size가 크면 클수록 여러 데이터, 여러 케이스들을 종합해서 한 번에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사람들도 어떤 개인이 내는 의견보다 어떤 개인의 의견들을 다 합쳐서 종합적으로 어떤 조직이 내놓는 의견이 훨씬 더 무난하잖아요. 더 평균적으로 간다 그래야 되나?
그렇게 되는데 네트워크도 마찬가지로 여러 케이스들을 다 이렇게 batch size가 크면 클수록 어떤 특이한 방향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전문적으로 이제 stochastic noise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batch size가 작으면 작을수록 랜덤하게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튀는, 다른 어떤 가보지 않은 이 네트워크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이렇게 튀는 행동들을 어떻게 한 번씩 해볼 수 있는 거죠. 그게 학습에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그렇게 batch size가 작을수록 일반적으로 좀 성능이 높은 부분들이 있고요. 일반적으로 64 정도면 좋고, 그 이상으로 하면 조금씩은 그 이상으로 사용하는 건 그렇게 좋지 않다고는 알려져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나중에 여러분 파라미터 조정하실 때 잘 참고해서 한번 조정해 보세요. 그렇다고 또 너무 batch size를 낮게 잡으면 학습하는 속도가 되게 이제 엄청 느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너무 작을 필요는 없어요 또. <laughs> 네. 그래서 그 부분 체크해 보시고요. 학습이 다 끝났으면 이제 그 끝난 학습이 된 파일을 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저장이 될 거예요. 그 저장된 걸 다시 불러와서 여기서는 그 우리가 넣어놨던 이미지를 테스트하는 코드 있거든요. 이거 한번 돌려보시면은 이렇게 그 사진들에 대해서 답이 뭐다라고 이 네트워크가 내놓는 결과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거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 MNIST 데이터 안에 있는 테스트 이미지들이거든요. 얘네들이. 그래서 네. 그래서 여기 있는 데이터 이렇게 생긴 테스트 데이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손글씨 데이터들 이렇게 제가 샘플로 넣어놨어요. 18개까지 넣어놨고, 네, 어제 그 실습하셨던 거랑 같은 데이터예요. 그래서 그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제 직접 뭐라고 네트워크가 분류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 MNIST는 이제 충분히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신 걸로 제가 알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엔 저희 CIFAR 10으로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사실 여러분 이 코드를 열어보지 마시고요. <laughs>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 코드 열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아까 그 MNIST 데이터에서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그냥 수정을 해서 이 CIFAR 10에 맞게끔 네트워크를 한번 안 보고 수정을 해보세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 아직까지 나는 너무 어렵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캠프의 <laughs> 수준들이 워낙 다 천차만별이셔서 나는 도저히 어렵다 싶은 분들은 이제 제가 미리 답안 코드들을 준비했으니까 이거를 한번 돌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돌려보시고요. 네, 마찬가지로 코드 내용은 전부 이제 MNIST와 동일해요. 근데 다른 부분은 뭐냐면 이제 이 MNIST는 28 곱하기 28 곱하기 1이었다면 이 CIFAR 10 같은 경우에는 RGB 컬러를 가진 데이터예요. 그래서 32 곱하기 32 곱하기 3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하셔야 되고, 계산 잘 하셔가지고 사이즈 계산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잘 넣어주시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네트워크 바꿔서 CIFAR 10에 맞게 돌아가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돌리면은 학습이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 이미지넷 example 한번 열어보시고요. 네, 요거 맨 처음에는 그냥 setup 다운로드 받는 코드니까 그냥 실행시켜 주시고, 네. 네, 이렇게 동일하게 아까처럼 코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마 여러분 폴더에도 이미 다 다운로드가 받아져 있어서 아마 바로 되실 거예요. 네, 이렇게 아마 아직 혹시 다운로드가 진행되시는 분들은 기다려 주시고요. 이거 실습하실 때 한 번씩 끊기는 부분, 갑자기 다운로드가 멈추거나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이 코드에 아무 <laughs> 문제가 없고요. 구글 서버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글 네트워크 쪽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생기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다시 뒤로 가기 했다가 다시 새로 고침 누른 다음에 다시 실행, 다시 처음부터 다운로드 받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와이파이가 좀 안정적인 곳으로 가셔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아주셔야 될 것 같고요.
파일이 꽤 크니까 핫스팟으로 다운받지 마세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나면은 이제 코드를 실행시켜 보세요. 이 코드는 이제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이제 그 파라미터들을 불러온 다음에 모델에다가 이제 저장을 하는 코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하면은 다운로드 받아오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이제 다운로드 끝나면, 네, 다운로드가 다 되면 이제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네. 여기 한번 보시면은 바꾸실 게 요거 딱 한 줄이에요. 여기 한 줄인데 뭐냐면 여기 이제 데이터에 들어가시면요. 여기 제가 준비해 놓은 사진이 두 장 있어요. 한 장이 이 사진이고 한 장이 이 사진이에요. 그래서 요거 한번 두 개 돌려보시고, 그리고 또 여러분이 직접 사진을 찍거나 뭐 인터넷에서 캡처를 하신 다음에 여기 가지고 오셔가지고 넣어 본 다음에 이름을 이제 딱 요거 한 줄, 요거 딱 이름을 한 줄만 딱 변경하셔서 돌려보시면은 그 사진이 뭔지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그 사진이 아까 이제 우리 본 것처럼 이제 이 이미지넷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가 이제 학습된 데이터가 클래스가 1000개예요. 클래스가 1000개를 가지고 분류를 시키도록 학습을 시켰는데 이제 그 중에 이제 282번째 클래스다라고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거죠. 그럼 이 숫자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282번째로 분류가 되는 사진들은 다 tiger cat, tiger, 그러니까 라벨이 tiger cat인 사진들은 다 282번으로 분류가 되도록 학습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tiger cat이다라고 이렇게 인식을 시키는 거죠. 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딱 밑에 코드를 실행시켜 보시면 저 282번째가 이제 뭘로 학습이 됐는지에 대해서 사람이 보기 쉽게 해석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tiger cat 이렇게 나오고요. 뭐 또 여러분들이 사진 찍은 다음에 맞죠? 네, 사진 찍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러분 거를 넣어보시고 돌려보시면 또 분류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뭐 이건 49번이다. 그래서 쭉 해보면은 49번은 뭘까?
네. 그래서 African crocodile이나 뭐 이런 악어들이다라고 분류를 해주죠. 그래서 여러분이 넣은 사진도 정말 이렇게 분류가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시고요. 한번 다양하게 실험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진짜 이제 줄무늬가 진짜 tiger cat처럼 생겼네요. 그쵸? <laughs> 네, 한번 그래서 여러분 직접 이것저것 넣어 보시는 데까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